아, 예, 오늘은 저희 이제 할머니하고 아버지를 뵈러 가는 길인데, 할머니가 아버지를 또 병원에 계신 아버지를 또 보고 싶다고 그래서 여기 지금 재활병원에 모시러 왔습니다. 해줄게, 아빠. 나도 해줄게.
섞어가지고 먹어봐. 섞어가지고 먹어. 그것도 보면 희한하게 그런 게.
가야 돼요.
집안 농사 지을라 일하라.
야, 방에 가야 돼요.
응?
내 집이 아니고 방이 있어요.
네 방이?
야,
맞아. 네 손을 그거 왜 흔드노?
손이 아프네요.
아파?
야,
그래. 응. 손이 이렇게 차는데.
그냥 뼈이 아프네요.
아파.
야,
자꾸 저 짝퉁 가지고 이 짝퉁을 이리 해라. 그래. 나도 손이 아파. 아프다고.
내 방에 갈게요.
응?
내 방에 갈게요.
응. 내 여기 와 있을까?
야,
어? 네 옆에 와서 있을까?
안 있어도 돼요.
안 있어도 돼?
야,
어쨌든 잘하고 잘 있어. 이 몸이 이래가 의해는 몸이 안 맞게도 안 좋은 것 같던데.
야,
병원에 가보는 게 좋을라?
병원 안 가도 돼요.
그래.
참 막 물이 막 떼는데
까이 뭐, 그거 뭐, 강, 씌우면 돼. 그거 씌우면 되고. 저 밖에 한번 놀러 가려고 했지만, 다음에 갈까? 응?
내 방에 가야 돼요.
간식 주나?
안 돼요.
안 줘.
야,
예, 기억 뭐해? 간식 이거 두유하고 빵하고 매일 나가는데 뭐. 간식이 나가.
밥을 저기, 밥을 먹고 나서 그 밥이 배가 고파, 밥이 배가 안 차나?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
야, 밥 먹이 그런가 배가 아프네요.
밥은 뭐 그런 게 아니지. 밥은 먹어야 되지. 밥은.
오줌 내려요. 오줌 내려고 배 아파요.
오줌은 놓아야 돼.
야.
오줌은 어디다 놓노? 밖에 나가나?
화장실 가야지.
화장실.
야.
오줌 누러 가라. 가, 얼른.
갈게요.
가.
야. 빨리 갈게요.
있는데 잘하고 먹는 거 잘 먹고 해야 돼.
야. 야. 엄마 괴롭혀요.
근데 뚫리는 왜 이리 뚫리노? 응? 왜 이렇게 뚫리?
손이 안 떨려요. 됐어요.
<laughs>
잘 가 인사해야지. 아드님
갈게 아빠. <laughs>